자, 오늘은 뿔의 겉넓이 부피 들어가면 될 것 같죠? 신영쌤 96쪽부터 시작해서 뿔의 겉넓이 부피까지만 하면은 101쪽까지 이렇게 진행을 먼저 해보도록 합시다. 입체 도형의 겉넓이와 부피지만 오늘은 뿔의 겉넓이와 부피. 자, 일단 뿔은 각뿔이고요, 원뿔이고요. 그죠? 두 가지 종류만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맨 처음 각뿔 같은 경우는요, 모양이 밑면에 따라서 좀 다르죠. 사각형이면 사각뿔, 오각형이면 오각뿔. <laughs> 벌써 눈이 감겨요. 자, 가장 많이 나오는 사각뿔부터 시작합시다. 이렇게 생겼겠죠. 겉넓이부터 시작하면요. 겉넓이는 지금 밑면이 하나이기 때문에 밑넓이 더하기 옆넓이를 할 거예요. 맞죠? 얘네들 전개도 그려보자면 밑면의 넓이는 이렇게 사각형 모양일 거고 옆넓이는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몇 개 있는 거? 변의 개수만큼 있겠죠? 사각뿔이면 이런 식으로. 그죠? 오각형이면 오각뿔은 어떻게 될까요? 오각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삼각형이 이런 식으로 세워졌겠지? 맞아요? 그러면 이때 겉넓이는 오각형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옆면에 있는 삼각형 모양을 5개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그래서 얘네들이 모양이 어쩌냐에 따라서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많이 달라지는 거예요. 자, 이거는 그때그때 가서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얘네들의 부피는 어떻게 될까요? 부피. 부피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 한꺼번에 할게요. 뿔이랑. 응? 봐봐. 각뿔의 부피 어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밑넓이 곱하기 각기둥일 때는 밑넓이 곱하기 기둥의 높이만 했는데 뿔이기 때문에 전체 부피의 3분의 1이 된다라는 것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꼭 3분의 1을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사각기둥의 부피는 각기둥의 부피는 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였는데 뿔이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이런 식으로 뿔이 되겠죠. 이 뿔의 부피는 여기 전체의 3분의 1을 차지하더라 라는 실험을 통해서 확인이 된 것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 밑면을 가지고 이 높이를 가진 각기둥의 부피의 3분의 1에 해당되더라 라는 걸 꼭 기억해야 돼요. 뿔일 때는 부피는 꼭 3분의 1을 하더라 라는 걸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각뿔 말고 또 있어요. 어떤 거 있었어? 원뿔. 자, 각뿔은 오히려 쉬운데 원뿔은요. 원뿔은 봐봐. 얘네들은 겉넓이 구할 때 전개도를 그리면 이런 식으로 돼요. 그죠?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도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는 것들만 구해지면 얼마든지 구할 수 있죠. 그죠? 근데 원뿔 같은 거는 전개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봅시다. 일단 변형도부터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생겼겠죠? 이게 바로 원뿔인데 이때 얘의 겉넓이는 마찬가지로 밑넓이 더하기 옆넓이에요. 근데 얘를 전개도로 그리면 이런 식으로 된 부채꼴 하나랑 이렇게 되어 있는 원이 하나 나오죠. 그죠? 맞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요 밑넓이는 원의 넓이를 구하면 되고 이 옆넓이는 어떻게 생기네요? 이렇게 생긴 부채꼴의 넓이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구하게 될 거란 얘기지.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 우리 전 시간에 배운 것 중에 부채꼴의 넓이. 자, 전 시간에 거 복습. 부채꼴, 이거 잘 봐야 돼. 부채꼴 넓이 구할 때요. 여기를 R이라고 하고 여기를 L이라고 했죠. 대부분 이렇게 표현을 했어. 여기 중심각을 X라고 하고. 넓이 구하는 공식이 두 개가 존재했어요. 어떤 거 있었지? 어떤 거 있었어? 넓이 구하는 공식 두 가지. 큰 원을 생각한 다음에 중심각이 360도분의 중심각에서 그 일부분이다 했었어. 기억이 나요? 비율로 따지는 거야. 그러면 큰 원은 파이 r제곱에서 여기 360도 중에 이 x에 해당되는 거 이렇게 구하는 게 있었고요. 또 하나가 있었어. 호의 길이를 이용하는 거. 뭐가 있었지? 2분의 1 R L이라고 있었어. 이게 뭐야? 봐봐. 이게 변형 공식이었죠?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L이 파이 2 파이 R 곱하기 360도분의 x. 이 L에 해당되는 게 이렇게 써지니까 결국 얘네들이 같아지잖아요. 그죠? 이 식 약분되고 파이 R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x 똑같아지죠? 맞아요? 자, 여러분들이 가장 헷갈리는 게 이거예요. 자, 얘랑 지금 만드는 공식이랑 어떤 차이가 있나 봅시다. 여기서는 부채꼴 반지름 여기를 R이라고 하고요. 여기를 L로 표현을 안 해. 자, 봐봐. 여기서는 L을 여기라고 표현을 했지만 여기서는 모선의 길이를 L로 표현을 해요. 여기 호의 길이를 L로 표현 안 하고. 신기하죠? 그래서 용어가 겹쳐서 헷갈려하는 애들이 있다 얘기야. 근데 여기 이 부분의 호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여기는 이 원의 둘레의 길이랑 같죠? 그지? 원의 둘레의 길이랑 같아요. 그럼 얼마가 돼야 돼? 2파이 R이 돼야 되겠죠? 맞아요? 자, 그러면 이거부터 봅시다. 여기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 파이 R제곱 이렇게 써야 되겠지. 맞아요? 이번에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 한번 해볼게요. 우리 중심각 모르기 때문에 뭘로 갈 거냐면 이거요. 이거 다시 써보면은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다. 이렇게 외우면 되잖아요. 부채꼴의 넓이는. 그러면 더하기 부채꼴의 넓이는 반지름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더라. 이렇게 쓰는 거예요. 됐어요? 이 공식이 뭐라고? 이거라고, 이거. L이 다르잖아요. 이러지 말고 여기선 L을 여기로 썼고 여기선 L을 이걸로 써서 공식이 조금 헷갈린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외우라고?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 2분의 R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다 라고 외우면 여기다가 적용을 할 수 있다고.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다 이렇게 쓰면 된다고. 이해됐어요? 그러면 얘를 정리하면 이 원의 넓이 밑에는 밑면 구하는 거 금방 구하는데 옆 넓이는 어떻게 구해? 이거 약분해볼까요? 2분의 1, 2분의 1. 어떻게 돼? 파이 R L 이렇게 쓰면 되겠죠. 됐어요. 파이 RL을 좀 외워둬야 할 것 같습니다. 원뿔의 겉넓이. 아니, 파이 RL로 안 쓰고 파이 LR로 쓰는구나. 파이 LR로 쓴대요. 뭐 순서를, 알파벳 순서를 생각을 해서 순서대로 L이 먼저 나오니까 파이는 숫자니까 앞에다가 요렇게 됐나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바로 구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볼까? 시은이가 계산해봐. 여기가 4고 여기가 2. 원의 겉넓이를 구할 수 있을까요?
자, 여기는 얼마입니까? 실아, 원의 넓이 얼마입니까? 4파이. 그죠? 더하기 이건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요? 이거는 어떻게 구해야 돼요? 파이 곱하기 모선의 길이 곱하기 R이 지금 요거, 여기 있는 반지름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야 돼요? 요거 요거 곱한 다음에 파이 붙이면 되죠? 옆넓이 얼마예요 그러면? 얼마야? 소정아 얼마예요? 옆넓이는 파이 곱하기 모선의 길이 곱하기 이거 밑면의 반지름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그죠? 그러면 이 옆넓이는 얼마예요?
8,
8파이예요. 그죠? 네. 동류항이니까 얼마예요? 12파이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그죠? 오히려 더 쉬워졌어. 이거를 기억해야 돼. 안 그러면 이거 중심 갖고 하고 앉았어. 안 되겠지? 그지? 이거는 그냥 원의 넓이고 얘가 중요하다고. 옆넓이. 옆넓이 밑면의 반지름 곱하기 모선 곱하기 파이 붙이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게 왜 나왔는지도 알아야 돼. 부채꼴의 넓이 구함 2분의 1 RL이랑 얘를 너무 많이 헷갈려해. 막 2분의 1 RL을 여기다 막 하고 있어. 꼭 기억을 해야 해요. 자, 그 다음에 원뿔의 부피도 똑같아요. 뿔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한 다음에 3분의 1 하면 다 끝납니다. 원뿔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여기 옆에 있는 98쪽에 있는 실험을 통해서 한번 이것들이 이루어지는 걸 확인했었다라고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뿔은 3분의 1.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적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예요. 오늘의 포인트는 부피는 3분의 1 하는 거. 이거 겉넓이는 이런 거는 쉬워요. 원뿔의 겉넓이에서 옆넓이 구하는 팁. 그죠? 그런 것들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테스트 볼 거야. 이 부분 놓치면 안 돼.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랑 원뿔에서 옆넓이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꼭 기억해야 해요. 자, 그러면 라센으로 갈게요. 라센 몇 페이지로 갑니까? 회전체 저 시간에 엄청 많이 했고 뿔의 부피, 앞부분이 뿔, 뿔, 뿔. 어디까지 했어? 아, 140, 135쪽부터 시작하면 되죠? 135부터 해서 뿔의 부피, 뿔의 부피.
여기까지만 할까요? 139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씨, 오늘 굉장히 적네. 얘 겉넓이, 얘 부피. 여기까지만 할게요. 쉽겠다. 천천히 식 쓰는 거 꼼꼼히 볼 거예요, 오늘. 식을 생략하지 마세요. 암산한 거 어떻게 암산했는지 다 써야 됩니다. 자, 얘를 회전시키기 전에 평면 도형이야. 얘를 회전을 시켰네. 여긴 6이고 여기는 4고. 그죠? 이렇게 생겼으면 회전체가 어떻게 생긴다 해서 얘랑 똑같은 애를 이렇게 그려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회전했다 회전했다 그려보면 답 나온다 했죠? 자, 원기둥이 나왔어요. 원기둥의 부피 밑넓이 곱하기 높이. 밑넓이가 밑넓이 곱하기 높이. 밑넓이가 4, 4, 16파이 곱하기 6 하면은 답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계산했고 다음 거 873. 이번에 사각뿔의 겉넓이를 구하래요. 그러면 모든 면을 다 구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전개도를 그려놓는다 생각하면 돼요. 그지? 이런 식으로 전개도를 그려봅시다. 그러면 밑넓이부터 시작할까요? 여기가 7이고 여기가 7이겠네. 그러면 밑넓이 더하기 옆넓이를 할 건데 밑넓이는 하나밖에 없어요. 7, 7에 49. 옆넓이 구할 수 있도록 옆에다가 다 써져 있습니다. 옆면은 높이가 10인 이등변 삼각형이래요. 여기가 높이가 10이래요. 그러면 요거 하나가 얼마씩이야? 7 곱하기 10 곱하기 2분의 1짜리. 그죠? 이런 게 4개씩 붙어있죠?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지. 얘 먼저 이렇게. 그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원뿔이에요. 원뿔의 겉넓이 중요하다 그랬어. 원뿔의 겉넓이 전개도를 머릿속에다가 이렇게 그릴 수 있는 걸 바로 할 줄 알아야 돼. 그러면 밑면의 반지름은 지금 3일 거고 지름이 6이니까 모선의 길이가 7이에요. 그럼 바로 할 수 있어야 되지. 밑넓이 더하기 옆넓이 어떻게 한다고? 밑넓이는 3, 3은 9파이. 옆넓이가 중요하다 그랬지. 어떻게 한다고? 밑면의 반지름 곱하기 모선 곱하기 파이. 얼마? 21파이 이렇게 나온다. 여기가 포인트야. 그러면 얘는 얼마?
30파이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죠? 공식을 꼭 기억하세요. 왜 저런지도 알아야 돼. 그 다음에 885번. 약간 여러분들이 가장 헷갈려 했던 것 중에 하나지? 이것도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별표. 다음 시간에 이거 풀 수 있는지 한번 따로 식 쓰는 거 한번 연습해 봅시다. 각뿔 때 그러면 전개도가 이런 식으로 생겨요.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여기는 좀 큰 밑면 이렇게 하나 생기고, 그죠? 자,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고 그림을 봐볼까요? 그럼 이거 어떻게 구해요? 일단 이 밑면들은 구할 수 있어요. 작은 원, 큰 원에 대한 반지름이 주어져 있거든요. 여기 반지름은 3이고 여기 반지름은 6이고 이거는 알 수 있죠. 또 알 수 있는 거. 여기 모선의 길이가 5고 그 다음에 뭐 나머지 거는 알아서 해봅시다. 자, 이렇게 돼 있다 고 한다면 얘는 겉넓이니까 밑넓이 더하기 옆넓이를 할 건데 밑넓이가 두 개가 있죠? 위아래 두 개가 있어. 먼저 얘네부터 처리하자. 3, 3은 9파이, 6, 6에 36파이. 그 다음에 이제 옆넓이가 문제예요. 저렇게 생긴 도형을 구해본 적이 없잖아요, 우리는. 그죠? 이거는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이렇게 원래 부채꼴이 있었다 생각하면서 진행을 할게요. 그래서 옆넓이는요, 큰 부채꼴에서 여기 있는 요 작은 부채꼴을 빼주는 과정으로 갑시다. 됐나요? 자, 이렇게 진행을 합시다. 그러면 큰 부채꼴은 이 옆면은 요 모선이 필요해요. 여기 모선이 지금 5가 또 사라져 있었던 게 보이죠? 됐어요. 그러고 또 뭐 어떤 걸로 하죠? 이렇게 큰 부채꼴 어떻게 구한다 그랬지? 밑면의 반지름 곱하기 모선의 길이 곱하기 파이. 그죠? 그러면 얘네들은 60파이가 되겠네. 작은 부채꼴은요? 저건 쌤, 이건 부채꼴 여기 밑면이 없는데 하지 말고 얘가 그 밑면이에요. 이렇게 돼 있는 애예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됐어요? 그럼 어떻게 돼야 돼? 밑면의 반지름 곱하기 모선의 길이를 하고 파이를 붙이면 돼요. 5, 4, 15파이.
됐나요? 요런 식으로 계산할 거예요. 쉽죠? 이렇게 계산한다는 걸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B로 갑시다. 지금 885번이 제일 중요해. 안 그러면은 막 삽질을 하고 있어요. 막 이상하게 진짜 중심각을 너무 많이 구하고 있다니까? 그렇게 구하면 안 돼. 절대 안 돼. 근데 중심각 구하라고 알려주는 문제도 있어. 구할 수 있죠? 이거 만약 이렇게 해놓고 요 각을 구하세요 해도 구할 수는 있어요. 넓이를 아니까. 요거 넓이를 알죠? 넓이가 얼마인지 알죠? 15파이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이건 어떻게 나온 거예요? 이 큰 원에 5, 25파이 중에서 360도분의 x 한 값이에서 이 x만 찾으면 되는 거죠. 그지? 구할 수는 있어요. 상급 문제는 이렇게도 나와요. 그지? 자, 그 다음에 890번 갑시다. 뿔의 부피. 부피는 뿔이면 3분의 1 꼭 기억해야 돼. 뿔이면 3분의 1 부피. 기둥 구하는 것처럼 할게요. 밑넓이 곱하기 높이. 그러면 밑넓이 곱하기 뿔의 기둥의 높이 곱하기 3분의 1이 부피구나. 그럼 어떻게 쓰면 돼? 밑면이 지금 직사각형이니까 12 곱하기 8, 뿔의 높이가 10, 그 다음에 3분의 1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 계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저기에 있는 895번 갑시다. 약간의 이제 응용이 나오기 시작했네요. 자, 생각을 해보래. 밑면의 반지름이 4고 뿔이긴 뿔인데 얘의 부피가 48파이면 이 높이가 얼마냐? 높이 주로 h라 쓰니까. 그럼 부피는 4, 4, 16파이 곱하기 h 곱하기 3분의 1이었어요. 얘가 48파이예요. 자, h 구하러 가야 돼요. h만 놔두고 다 이쪽을 없애는 거야. 그죠? 요것들을 다 없애는 방법이야. 그러면 등식이기 때문에 등호를 양쪽으로 해놓고 똑같이 30 곱해서 얘를 없앨 수 있어요. 약분해서. 그죠? 그러면 얘는 16파이 곱하기 h만 남죠? 그러면 3을 곱하면 얼마야? 아직 곱하지 말까? 40, 38 이렇게 해서 3 이렇게만 놔둬. 그치? 그 다음에 뭘로 나눌 거야? 16파이로 나눌 거야. 16파이로 나눌 거야. 얘는 없어지고 h만 남죠? 이쪽 항에는? 그죠? 이쪽 변에는? 그럼 요거는 약분이 가능해. 짠, 짠. 이게 아직 곱하지 말라고 했었어. 이걸 약분하기 좋게. 얼마예요? 3으로 약분되죠. 이제 곱하면 되잖아. 3, 3은 굳이 막 큰 수로 다 곱하려고 하지 말고 끝까지 놔둬버려. 그 다음에 약분한 다음에 곱하면 더 작은 수가 되니까 thank you지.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 899번. 원뿔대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그럼 원뿔대의 겉넓이와 부피가 제일 어려운 문제겠네요. 지금 현재로서. 요것도 중요한데 이건 금방이에요. 899번은 겉넓이만큼 중요하진 않아요. 원뿔대의 부피 구해라. 그러면 사실상 벌써 방법이 눈에 보여야 돼. 이거는 요 부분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큰 부채꼴에서 작은 부채꼴의 부피를 빼면 되는 거죠. 그치? 계획이 생기죠? 그러면 큰 부채꼴, 이렇게 생긴 큰 부채꼴의 부피부터 구해보도록 합시다. 얘는 어떻게 구해져요? 밑넓이 66에 36파이 곱하기 높이 둘을 합쳐서 10 곱하기 3분의 1. 여기에서 여기 위에 얹혀진 빈 공간에 있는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부채꼴 부분을 빼주면 되죠. 그죠? 얘는 반지름이 3, 3, 3은 9파이 곱하기 높이가 5 곱하기 3분의 1 이렇게 해서 계산한 것들을 빼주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뿔의 부피와 겉넓이들 다 알아봤습니다. 오늘 양이 적으니까 식을 꼼꼼하게 쓰세요. 알겠지? 네.